예, 오늘도 시공하러 도착했습니다. 이 백업재 보이시죠? 백업재. 예, 이 올 제거, 예, 완전 제거 시공을 하는데 이 백업재가 없다 이러면은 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이 실리콘을 뜯어내면 이제 허당이에요. 허당. 텅텅 뱄어요. 폼이 있을 수도 있고. 예, 이 백업재를 안 넣고 이 실리콘 코킹을 한다는 거는 이 말 그대로 막 쏜다는 소리입니다. 막 쏜다는 거. 예, 모르니까. 이 백업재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이 실리콘을 딱 압착시킬 수 있게 이렇게 뒤에서 받쳐주고, 어, 샤시의 움직임을 따라서 계속 실리콘이 늘고 줄고 할 수 있게, 예, 그렇게 해줍니다. 이 백업재가 이면 접착을 할 수 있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이 백업재. 예, 필히 확인하세요. 예, 오늘은 이 제거했던 거 역순으로 역순으로 해보겠습니다. 일 번 창, 이 번 창, 이 번 창서부터 역순으로 가볼게요. 예, 이 번 창 첫 줄. 예, 어제 문제가 있던 부분이에요. 예, 예, 이렇게 아직까지 물기가 안 말랐네요. 예, 보면은 요 위에 피착면이 없이 실리콘을 해가지고, 예, 보시면은 다 벌어져 있죠. 다 이게 딱 붙어야 되는데 안에 막 페인트하고 기존 실리콘 위에다가 그냥 막 덧발라 놓으니까 막 쭉 떨어져 있어요. 쭉. 예. 잘 보이시죠? 예, 저기도 터졌고 밑에 너무 얇게 바르면 이렇게 되고, 예, 실리콘이 접착되는 부분도 없고, 저기도 보시면은 떴죠. 예, 저 안에 저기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요, 화면이. 예, 웃집에서 이렇게 우레탄 위에다가 실리콘, 예, 그냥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다 떨어져 있는 겁니다. 예, 이런 거 하면 떼돈 벌어요. 떼돈 벌어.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근데 예, 싼 거만 찾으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러면 이제 밑에 집으로 피해를 줘서 밑에 집이 지금 인테리어 했는데 만약에 문제가 생겼다면 엄청 큰 돈을 물어 주시거나, 예, 보험 처리해 가지고 <clears throat> 자가부담으로, 예, 그렇게 해야 돼요. 공사 밑에 집 해줘야 되는 겁니다. 아무튼 예, 첫 줄 해보겠습니다. 예, 거의 다 말랐네요. 그래도 밑에는 예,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거의 다 말랐고요. 좀 송풍기로 좀 말리겠습니다. 말리고, 자, 우쪽에 예, 다 백업 제거 받았고요. 어, 해보겠습니다. 이 번 창 첫 줄 웃다빠 잘 보이시죠? 예, 프라이마 예, 한 열대 번씩 바른 겁니다. 이렇게 빠끔빠끔한 이 뽀끔뽀끔한 이 다공이 있어요. 다공 콘크리트에 이런 데로 프라이머가 잘 밀려 들어가서, 예, 빠짐없이 다 콘크리트를 꽉 잡을 수 있게 충분히 발라줘야 됩니다. 이게 아마 한두 번 바르면 싹 흡수해 가지고, 예, 이 부족해요. 그러니까 열대 번씩 막 충분히 막 이렇게 흥건하게, 예, 프라이머 발라주는 거예요. 콘크리트를 평생 꽉 붙을 수 있도록. 자, 그러면 시공해 보겠습니다. 첫 줄. 예, 웃다빠 시공 다 됐습니다. 이 골은 살려줬고요. 예, 요 콘크리트가 조금 나와가지고 투명으로 한다고 저렇게 약간 됐고요. 자, 투명으로 덮어준 거예요. 콘크리트 쪽 노출된 거. 자, 중간 덮밥 가볼게요.
아, 요 다음 줄에는 저기 이 번 창하고 일 번 창하고 같이 잡을 겁니다. 저기 중간에. 예, 그래야 줄수가 맞아요. 예. 이 번 창 중간 덮밥입니다. 첫 줄. 여긴 벽이 조금 안 좋아요. 예, 이 프라이머 이 다공 속으로 잘 흡수될 수 있도록, 예, 수차례 발라주는 겁니다. 흥건히 평생 콘크리트를 꽉 붙을 수 있도록 프라이머가, 예, 그렇게 발라주는 거예요. 한두 번 바르고 마는 게 아니에요. 자, 요 조인트도 평짜기 때문에 두께를 최대한 줘야 됩니다. 두께를. 예, 두께를 줘서 발라야 돼요. 평평하니까. 자, 해보겠습니다. 조인트는 안 찍었네. 이거, 이거. 예, 예. 자, 다 벗겨냈어요. 예, 중간 덮밥도 시공이 다 됐고요. 자, 두껍게 발랐습니다. 예, 오늘 상담 문의 전화가 많네요. 예, 시간을 좀 뺏겼어요. 부지런히 해보겠습니다. 이 번 창 첫 줄, 예, 아래 덮밥입니다. 예, 벽이 좀 안 좋아요. 자, 잘 보이시죠? 깨끗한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됩니다. 자, 잘 보시고요. 예, 이 프라이머, 예, 수차례 발라야 돼요. 한두 번 쓱싹 바르고 마는 게 아닙니다. 이 콘크리트 다공에 쏙쏙쏙쏙 다 스며들어 가지고 콘크리트를 꽉 붙을 수 있도록, 예, 충분히 발라주는 거예요. 자, 잘 보이시죠? 이 조인트도 다 벗겼고, 이 조인트도 다 벗겼고. 예. 자, 해보겠습니다. 중간 덮밥 영상 찍었나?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해보겠습니다. 이 번 창 첫 줄 아래 덮밥 시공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진짜 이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죠? 싸는 것만 봐도. 자, 이번엔 두 번째 줄, 예, 이 번 창과 삼 번 창 동시에 잡을 겁니다. 예, 이 번 창 한쪽, 어, 저 반, 삼 번 창 삼분의 일, 반은 아니고 삼분의 일. 예, 그래서 <clears throat> 양쪽으로 놓고 두 창, 예, 한쪽 면씩 두 창 잡고 내려갈 겁니다. 예. 자, 그럼 두 번째 줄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 번 창, 일 번 창. 예, 두 번째 줄입니다. 여기로는 물이 상당히 많이 내려와요. 중앙으로. 실리콘 상태는 이래요. 웃집이에요, 웃집. 예. 잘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덧칠하면 다 뜹니다. 예, 피착면이 없기 때문에 뜨는 거예요. 이것도 뚫려 있어 가지고 제가 막았고요. 다 터졌습니다, 웃집은. 여기는 제가 따로 안 적어도 그냥 육안으로 물이 탄다는 게 확인되기 때문에, 예, 매직으로 적진 않겠습니다. 아무튼 웃집이 빨리 손을 봐야 되겠어요. 옥상은 상태가 지금 괜찮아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예, 두 번째 줄 이 번 창, 예, 반하고 예, 일 번 창 어, 조금하고 이렇게 잡습니다. 자, 이 안에 백업재 보이시죠? 백업재, 이거 스티로폴. 예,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이 실리콘을 쏘고 문댈 때 뒤에서 받쳐줘 가지고 이 콘크리트와 샤시에 압착을 시킬 수 있게끔 뒤에서 받쳐주고, 샤시의 움직임을 따라 실리콘이 계속 늘고 줄고 할 수 있는 그 충진 두께 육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, 그 정도 두께를 만들 수 있게 이 백업재가 해줍니다. 이 백업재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이게 이 절대로 요 다 뜯어내고 이걸 안 넣고 이 문 떼면 안 됩니다. 실리콘 쏘고 문 떼면 안 돼요. 이 백업재가 필수예요. 필수. 백업재가 있어야 이 실리콘도 압착시키고 두께도 만들 수 있고요. 예, 샤시가 계속 움직이고 문 쾅 닫으면은 딱 움직여요. 그때 실리콘이 같이 늘고 줄고 할 수 있게 그렇게 시공을 하는 겁니다. 예, 그러려면은 이 백업재는 무조건 필수예요. 저렇게 다 뜯어내서 빡 뚫려 있는데 저기다가 막 쏘는, 막 실리콘 막 쏘고 그냥 문 댄다 그러면은 예, 이건 막 쏘는 거예요. 막 쏘는 거. 그냥 제거하는 게 다가 아니고 이 시공 방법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예, 여기 뜯어내고 백업재 안 받고 그냥 쏘고 막 문 떼본다. 안으로 그냥 다 밀려 들어가 버려요. 요런데 저기 힘있게 눌리지도 않고 그냥 요런 모서리 같은데 얇게 발린단 말이죠. 예, 절대로 백업재 없이 막 쏘면 이 코킹이 아닙니다. 그런 사람들은. 아니, 백업재가 없으면 신문지를 말아서라도 이 넣어야 돼요. 뒤에서 받쳐줘야 됩니다. 실리콘 두께가 예, 일정하게 어느 정도 일정하게 나올 수 있도록 이 백업재 필수입니다. 필수. 예, 샤시 콘크리트 예, 다 보이시죠? 예, 무조건 확인하세요. 이렇게 전구간 이렇게 사진 찍고 영상 찍는 거 한 개도 안 어렵습니다. 요새 예, 캠, 액션 캠을 차고 다 찍어 보여주는 사람들도 있어요. 예, 무조건 전구간을 다 확인하세요. 예. 자, 그럼 시공해 보겠습니다. 예, 웃다빠 시공 다 됐습니다. 예, 아래 따빠로 내려가 볼게요. 예, 실리콘 두껍게 바른 겁니다. 실리콘은 두껍게 발라야 돼요. 자, 잘 보이시죠? 아, 중간 다빠입니다. 이 번 창. 예, 요거는 이쪽은 또 일 번 창. 예, 요 난간대 다 잘 판 거 보이시죠? 요만치 싸놓을게요. 예, 여기도 한 요만치 싸놓겠습니다. 난간대 잘 판 거 보이시죠? 자, 요건 이 번 창이고요. 요거는 일 번 창이에요. 예, 두 개 동시에 쏘겠습니다. 예, 깨끗한 피창면 전구간, 예, 무조건 확인하세요. 예, 이 전구간을 인증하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.
예, 쏘기 전에 프라이머 또 한 번 더 바를 거예요. 예, 프라이머 충분히 발라줘야 됩니다. 이 콘크리트를 평생 꽉 물고 있을, 물고 있을 수 있도록 바르고 또 바르고 충분히 발라줘야 돼요. 프라이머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다 중요합니다. 예, 중간 납바도 시공이 다 됐습니다. 예, 이제 아래 납바 내려갈 거고요. 잘 보이시죠? 이 번 창이고요. 예, 이거는 일 번 창입니다. 중간 납바. 예. 자, 이제 아래 납바 내려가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줄, 예, 이 번 창 아래 납바고요. 자, 보이시죠? 예, 전구간을 인증하는 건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. 여기 떼울 거고요. 자, 이건 일 번 창입니다. 일 번 창 이제, 예, 아래 납바 요만치 잡아놓고 저쪽 가서 있을 거예요. 내려오면서. 자, 보이시죠? 예, 이 전구간을 인증하는 거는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. 이 샤시, 콘크리트, 실리콘이 붙는 부분들은 깨끗해야 됩니다. 자, 시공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줄 이 번 창 아래 답바고요. 예, 일 번 창은 이쪽이 이제 처음 스타트 쪽이고요. 아, 예, 계속 상담 문의가 많고 일이 너무 많이 들어와 가지고, 어, 예. 저한테 이제 일을 의뢰하시는 분들은 제 것만 보고 저한테 의뢰하시진 않아요. 다 꼼꼼히 다 이곳저곳 영상 다 보고, 예, 진짜 이제 다 말하는 거 다 들어보고 그러고 저한테 일을, 예, 이 견적 상담을 해요. <laughs> 그 사람이 보는 눈은 다 비슷비슷합니다. 그래서 제가 다 이제 상담해드리고 뭐는 어떻고 저쩌고. <laughs> 그러니까 아무리 진짜를 흉내내도 예, 예, 될 수가 없는 거예요. 될 수가. <laughs> 예, 우레탄하고 실리콘도 이제 구분을 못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우레탄하고 실리콘은 다릅니다. 이 거북이 등껍질처럼 이렇게, 예, 갈라지는 거는 우레탄이고 실리콘은 그렇게 안 돼요. <laughs> 자, 아무튼 진짜 전문가를 잘 선별하셔가지고, 예, 제대로 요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. 가잖아, 이 형 왜 연락이 안 되지? 일이 지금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, 아, 이 같이 해야 되는데. <laughs> 자, 이 번 창, 예, 일 번 창 아래 답바입니다. 예, 여기 테이프가 좀 찍었어요. 괜찮아요. 예, 크랙도 해줬고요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나갈 때도 다 잘 돌렸고, 예, 이, 이 찍을까봐 겁나서요. 다 잘 돌렸습니다. 예, 밑으로도 잘 돌렸고, 자, 잘 돌렸고. 자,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저쪽 줄로. 이제 두 줄 타면 끝나요. 중간에 한 줄, 끝에 한 줄. 예, 아무튼 어제는 막 힘들게 너무 막 죽기 살기로 뜯어가지고 이 제거하는데 엄청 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오늘은 좀 편하게 시공하고 빨리 마치고 갈 겁니다. <laughs> 자, 그럼 내려가 보겠습니다.
예, 이제 일 번 창 넘어왔습니다. 예, 저기서 이 번 창 시작해서 일 번 창 중간 닷바, 예, 내려가 보겠습니다. 예, 이천사백이 호 일 번 창입니다. 예, 잘 보이시죠? 이 백업재. 예, 백업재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저 백업재가 뒤에서 받쳐줘야 실리콘이 이 콘크리트와 샤시에 압착을 시킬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일정한 두께로 이 샤시가 움직일 때마다 예, 같이 실리콘이 늘고 줄고 할 수 있는 이 충진 두께를 백업재를 만들어서 이면 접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백업재는 이제 신경력이 있고, 예, 실리콘하고 접착도 안 되고요. 예, 이 백업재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이 첫째는 이 접착이 가장 중요하고요. 이 깨끗한 피착면, 콘크리트, 샤시 아무 이물질이 없이 완벽히 접착이 돼야 되고, 이, 이 이면 접착 두 번째로 중요합니다. 이 백업재. 예, 그리고 두툼한 충진 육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. 자, 전구간을 무조건 확인하세요. 예, 전구간을 예, 두 눈으로 무조건 확인하십시오. 예, 요새 캠을 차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, 예, 이렇게 저처럼 휴대폰을 꺼내서 이렇게 촬영하고 사진 찍는 거, 예, 아무것도 아닙니다. 예, 인증해 주려고 마음을 먹으면 어떻게든 인증해 줄 수가 있어요. 정말로 막 고층이고 뭐 이런 상황이 아닌 이상에는 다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무조건 전구간을 확인하세요. 이 깨끗한 피착면 가장 중요해요. 이 그라인더 작업. 네, 웃다바는 시공됐습니다. 자, 아래 다바 가볼게요. 네, 일 번 창 중간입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이 전구간을 필히 확인하십시오. 이 올 제거, 완전 제거는 시공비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이 전구간을 필히 확인하십시오. 요새 이 액션캠 싼 것도 많아요. 인증해 주려고 하면은 무조건 인증해 줄 수 있습니다. 예, 머리에 차고만 있으면 다 찍, 찍으니까요. 저는 번거롭더라도 예, 휴대폰으로 찍는 이유가 제가 사용하는 공구를 안 보여주기 위해서요. 예, 제가 사용하는 공구를 비밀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번거롭지만 휴대폰으로 다 일일이 찍고 있어요. 휴대폰으로 찍어도 백 퍼센트 인증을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데, 예, 마음만 먹으면 다 인증하겠죠. 자, 그럼 시공해 보겠습니다. 예, 일 번 창 중간 다바, 예, 중간 아래 다바도 다 됐습니다. 난간대 잘 돌렸고요. 이쪽도 잘 돌렸고요. 예, 다 잘 돌렸습니다. 자, 실리콘 굉장히 두껍게 쏜 거고요. 예, 실리콘은 두껍게 쏴야 됩니다. 이 잘 보이시나? 이 초점이 맞는지 어쩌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자, 그럼 내려가 보겠습니다.
예, 이제 마지막 줄입니다. 아이고, 바람이 이제 살랑살랑 부네요. 바람이 안 불어야 되는데 이 층수가 높을 때는 바람이 안 부는 날 해야 돼요. 아무튼 오늘 빨리 정리해 놓고 하고, 아, 내일은 저쪽, 저쪽을 어떻게 해야 될지 또 한번 보면서 작전을 짜봐야 되겠네요. 자, 마지막 줄 일 번 창 내려가 보겠습니다. 네, 일 번 창 마지막 줄입니다. 예, 이천사백이 호. 자, 잘 보이시죠? 난간대도 다 팠고, 예, 콘크리트에 아무런 이물질이 없어요. 완벽하게 접착이 되겠죠, 실리콘이. 예, 샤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샤시도 완전 무결하게 다 깎아놨어요. 자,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아무런 이물질도 없어야 돼요. 그래야 완벽한 접착이 됩니다. 프라이머도 예, 수차례 바른 거예요. 예, 평생 이 콘크리트를 꽉 잡고 예, 있을 수 있도록 예, 충분히 흡수시켜 가지고 예, 수차례 발라준 겁니다. 자, 시공해 보겠습니다. 예, 웃다바는 시공이 됐습니다. 예, 이제 중간 다바로 가볼게요. 예, 두껍게 잘 됐습니다. 예, 있음에도 이쪽은 괜찮고 저쪽은 약간 조금 부드럽지는 않았고요. 자, 그럼 중간 다바로 가보겠습니다. 예, 이제 중간 다바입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깨끗하게 제거된 거. 예, 지금 에어컨 실외기를 이제 설치하실 건데 이 코아 구멍은 안 막아야 되겠어요. 예, 일단 실외기를 설치해야 되니까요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제거된 거 샤시 콘크리트, 예, 무조건 전구간의 인증 요구하시고 무조건 확인하세요. 예. 자, 그럼 시공해 보겠습니다. 자, 중간 다바도 시공이 다 됐습니다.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래 다바. 자, 이천사백이 호 마지막 줄입니다. 일 번 창 마지막 줄. 잘 보이시죠? 예. 자, 샤시 콘크리트 아무런 이물질이 없어요. 예, 완전 무결하게 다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이렇게 깨끗한데 접착을 시켜야 실리콘이 완벽히 붙는 거예요. 이 페인트 위에, 기존 실리콘 위에, 예, 그런데 접착시키는 게 아닙니다. 이 샤시 본 부재, 이 콘크리트 본 부재에 완벽히 접착을 시키는 거예요. 직접적으로 접착을 시키는 겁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네, 나간대 사이 다 팠어요. 예, 예. 예, 나간대도 이쪽 잘 돌렸고. 자, 해볼게요.
예, 시공은 이제 다 됐습니다. 예, 실외기 아직 여기 안 달려가지고 코앞구멍은 안 막았어요. 실외기를 요로 달 거거든요. 자, 아무튼 예, 요 앞쪽은 이걸로 다 끝났습니다. 저 끝에서부터 예, 여기까지. 자, 그러면 이제 예, 정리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. 내일은 이제 반대편 할 거고요. 자, 일찍 맞춰 보겠습니다. 오늘 지금 한 세 시 조금 넘은 것 같은데, 예, 아무튼 예, 일찍 또 마치는 날도 있어야죠. 자, 그럼 내려가 보겠습니다.